생각보다 이제 이엘이 입는 거 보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막 입을 수 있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만 육천 원, 만 이천 원, 이만 천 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이만 원이 넘는 건 절대 구매하지 <laughs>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지여니엘 지연입니다. 드디어 새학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올해 또 처음으로 아이를 기관에 보내는 부모님들이 꽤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첫 어린이집 보내시는 분들이 막막해할 우리 아이 등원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저도 인터넷에서 저렴한 거 서치해가지고 이렇게 줍줍해서 입혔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이엘이 입는 거 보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또 인스타 무무를 열었을 때 항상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이번에 영상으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제 입장에서는 너무 별게 없어서 이거를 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도 괜찮나, 도움이 되려나 라는 걱정을 좀 했는데 또 돌이켜보면은 저도 작년 이맘때에 어떤 옷을 입혀서 보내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서 그런 옷들을 사야 하는지 조금 막막했었거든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진짜 저는 이 어린이집 보내기 전까지만 해도 아이 옷 브랜드는 밍크뮤, 블루독, 에뜨와 이렇게 백화점에 있는 브랜드들만 알아서 주로 그래서 아울렛 가서 사면은 제일이다 라고만 생각을 했던 사람으로서 아직 진짜 그때 <laughs> 저와 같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 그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아시는 분들도 재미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오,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하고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린이집을 등원하게 되면은 멜빵 바지라든지 원피스처럼 이런 화려한 옷들보다는 활동성이 편하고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를 배변 활동했을 때 처리하기 편한 그런 옷을 입혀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할머니 같은 <laughs> 소리일 수 있는데 고급스러운 옷은 살짝 지양하는 게 좋겠다라는 것 중에 하나가 아무리 이제 어린이집이 가까이 있고 해도 옛날 정말 옛날스러운 마인드지만 납치라든지 아니면 이제 타깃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무난무난하게 우리 아이가 그 안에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너무 화려하지 않고 무난하면서 그렇다고 너무 후질근하지 않는 이런 옷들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래도 가성비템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굳이 비싸고 뭐 그런 옷을 입힐 필요가 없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아, 사실상 그리고 이제 아이가 어린이집을 다녀오면은 매일같이 그 옷을 좀 빨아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정말 그냥 막 입을 수 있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제 알고 있는 브랜드라고는 뭐 밍크뮤, 뭐 이렇게 블루독 이렇게 아울렛 가면은 그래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 또한 아무리 이월 상품이고 뭘 해도 한 사, 오만 원이다 보니까 몇 벌 안 샀는데 몇십만 원이 훌쩍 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일주일 한 다섯 벌은 있어야 하는데 그러던 찰나에 인터넷에서 우연히 발견한 브랜드가 바로 몰리멜리였어요. 이렇게 찾아봤는데 상하의가 무려 그냥 이만 원대?
만 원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나게 <laughs> 이제 장바구니에 마구마구 담았죠. 그리고 상하의가 나름 통일성이 있어서 굳이 제가 코디 걱정할 것 없이 위아래가 통일성이 있고 약간의 포인트들이 있어서 어, 아이가 입었을 때 굉장히 귀여우면서 자주 빨았을 때도 소재가 크게 무너짐이 없는 것, 그리고 굉장히 저렴하다는 것, 아주 삼박자가 잘 맞아서 저는 몰리멜리에서 처음 아이 등원룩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이혜리가 어, 백 사이즈를 사 입혔더니 봄 입고 가을 입고 또 겨울에 내의까지 입어서 거의 이제 일 년을 뽕을 뽑고 입었고요. 아직 올해 새학기 옷은 또 구매하지 않아서 올 봄에도 그 작년에 입었던 옷을 한 번 더 돌려 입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만 오래 사두면 그래도 한 일 년 넘게는 뽕을 뽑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로서 추천을 드립니다. 잠시 보여드리면 이런 거예요. 지금 제가 혹시 해가지고 구매 이력을 이렇게 봤는데 제가 이월 이십육일 날 구매를 했더라고요. 작년 이월 이십육일. 네, 근데 지금 들어갔을 때는 이제 이 물건들은 다 어, 구매 불가 상품이고, 올해도 옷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올해는 확실히 <laughs> 물가 상승을 이제 겨냥해가지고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어, 만 육천 원, 만 이천 원, 이만 천 원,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요렇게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상하의가 그렇게 된 것도 있었고 상의만 그런 것도 있었고 이만 원이 넘는 건 절대 구매하지 <laughs> 않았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거 너무 귀여웠는데 요건 이렇게 통바지 스타일, 이제 아이들은 붙는 옷 많이 입잖아요. 바지는 레깅스 같은 거 그렇게 입었었는데 요거 한번 통바지 사봤었는데 굉장히 요것도 잘 입었습니다. 아마 이제 뭐 인스타에서 뭐 스토리나 이렇게 피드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빨래를 못해도 오십 번은 하지 않았을까요? 진짜 저는 거의 매일 돌렸거든요. 크게 무너짐이 없이 아주 이만 원 안쪽의 가격으로 이렇게 아주 잘 입혔습니다. 여긴 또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프릴이 있어서 이런 거 입으면 너무 귀엽잖아요. 뭐랄까 꾸안꾸, 꾸꾸인가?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고 마구 빨아도 크게 뭐 보풀이 일어난다든지 실이 튀어나오다든지 뭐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자주 입혔던 거 이것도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위아래 이렇게 짜잔. 아, 근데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듣고 요거 구매하시려고 바로 이제 찾지 마시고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한 일곱 세트 정도 구매를 하고 봄을 잘 났어요. 그러다가 날이 너무 더워진 거죠. 여름이 됐어요. 여름이 돼서 아, 여름 옷을 또 구매해야 될 때가 온 거죠. 그때 이제 제가 아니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찾아보다가 아니 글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이들에게도 이 우리 어른들의 뭐 지그재그라든지 더블유 컨셉, 뭐 이십구 씨엠 이십구 센티미터라고 읽나 요즘? 아무튼 네, 그런 편집 플랫폼처럼 아이들한테도 그런 플랫폼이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저는 왜 몰랐죠? 아무도 저에게 <laughs> 알려주지 않았고, 그래서 알게 된 게 바로 무무즈입니다. 그 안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몰리멜리 브랜드도 있고 다양한 이 아동복 브랜드들이 이 안에 다 쏙쏙쏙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무무즈를 말씀을 드렸지만 또 다른 플랫폼들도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제가 몇 개 이제 돌아다녀 본 결과 저는 이제 무무즈가 잘 맞았고, 혹시 이제 조금 더 나는 서치해보고 더 좋은 거를 찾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무즈만 쳐도 아마 연관 검색어로 또 그 밑에 광고로 이렇게 막 뜨기 때문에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무무즈를 강추드려요. 그 안에서 제가 여름 옷을 구매한 것들은 정말 대만족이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왜 이렇게 편집 플랫폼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다양한 브랜드를 다 한눈에 볼 수가 있고, 그걸 장바구니에 담아두면은 또 가격도 비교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디자인도 비교해 본 다음에 합리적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무무즈에서 구매했던 모든 진짜 제품은 다 만족을 했어요. 아까 몰리멜리는 제가 처음 구매이기도 했고 그냥 한 브랜드에서 구매했어가지고 사실 그때 구매해놓고 안 입는 옷들도, 그러니까 많이 손이 안 갔던 옷들도 있어요. 근데 여름에 구매했던 이 무무즈에서 구매했던 옷들은 다 만족하고 너무너무 잘 입고 여행 가서도 잘 입고 했던 옷들입니다. 그냥 제가 봤던 것들은 삠뽀요 브랜드였고, 이 파란 색깔 상하의도 굉장히 잘 입히고 안에 이제 흰색 내의 같은 거 입혀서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히기도 했고, 주황색 이것도 잘 입혔고, 세라 요거 위아래도 잘 입혔습니다. 이런 게 다 가격대가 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 만 삼천 원. 여기서도 느껴지죠? 저는 절대 삼만 원 이상으로 <laughs> 올라가는 옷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너무너무 잘 입히고 어, 되게 주변에서 아 예쁘다, 어디서 샀어요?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아이 옷 금방 쑥쑥 크는데, 물론 가끔가다 이렇게 철에 한 번씩 또 예쁜 옷도 구매해주기도 하는데, 사실상 진짜 주말에 잠깐 어디 놀러 갈 때 정도 예쁘게 입히게 되고 매일같이 이제 등원할 때는 이런 옷들이 굉장히 합리적이라서 저는 이렇게 무무즈에서 계절에 한 번 정도 딱 구매를 해놓으시면 그래도 일 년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 미니어처의 여아 도트 상하복도 굉장히 저는 좋아해요. 잘 입혔고. 근데 지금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확실히 좀 가격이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더 오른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인플레이션이 들어간 거겠죠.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중에는 이제 집에서 입는 내복도 이렇게 여기서 구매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런 플랫폼을 활용하면 좋겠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을이 왔을 때는 아까 봄에 사놨던 그 옷을 한 번 더 재탕을 했고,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에 와서 안에 입는 옷들은 봄, 가을에 입었던 거를 이제 히트텍이나 이런 걸 해서 입히면 됐지만 겉옷, 점퍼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전에는 이제 갖고 있었던 거는 이혜리 코트밖에 없었어가지고 작년에 급하게 구매를 하는데, 그때 제가 찾았던 플랫폼은 또 키디키디입니다. 네, 요건 또 인스타그램에서 아마 되게 활발하게 광고 홍보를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것 또한 플랫폼이어서 키디키디 안에서 다양한 브랜드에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혜리 점퍼 문의를 또 좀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 제가 또 하나의 팁이 reversible을 <laughs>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점퍼를 패딩 하나, 그냥 이렇게 뽀글이 점퍼 한 두 개, 털 점퍼 하나 이렇게 해서 네 개를 구매를 했는데, reversible 두 개를 구매를 해서 마치 네 개를 구매했지만 어, 여섯 벌을 구매한 것 같은 <laughs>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게 <laughs> 이렇게 돌려막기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같은 옷인데 다른 옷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서 플랫폼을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이 조금 있지만 어, 입을 때마다 문의를 주시고 소재가 좋아서 내의로도 겉옷으로도 굉장히 잘 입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아프리콧 스튜디오예요. 어, 이혜리가 집에서 입는 옷들도 굉장히 단순한 내의 같지 않고 약간의 포인트들이 있어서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어, 아프리콧 스튜디오도 굉장히 소재도 좋고 색감도 좋고 약간 힙하고 스타일리시 해가지고 어, 가격은 조금 있지만 어, 그래도 나는 조금 더 무드 있는 옷을 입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아프리콧 스튜디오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커서 어, 입었을 때 좋은 브랜드 중에 하나가 리덤이에요. 이거는 제가 작년 겨울에 인연이 돼서 알게 된 브랜드인데, 이거는 이혜리가 착장한 옷들이 없어서 한번 직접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몇 벌 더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가을가을한 무드 있는 옷이죠. 근데 요거는 베이비 라인도 있는 것 같은데 요렇게 주니어 라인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렇게 미리 이혜리 옷을 좀 구매를 했는데 요거 사이즈가 아마 주니어에서 제일 작은 사이즈일 거예요. 그래서 올 봄이나 가을에는 입힐 수 있을 거고, 요거는 이제 봄, 가을에 잘 입기 좋은 트렌치 형태의 옷입니다. 이렇게 포인트가 돼 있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여기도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무드가 있고, 어느 자리 갈 때 또 이렇게 등하원 룩만 구매할 수가 없고, 우리가 어디 결혼식이라든지 아니면 저는 이제 작년에 아빠 칠순도 있었고 뭐 요런 모임에 좀 입힐 만한 옷들은 여기서 구입해서 입혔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반응이 좋고 어른들도 정말 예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성비 등원룩 브랜드들 몇 가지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어, 이 밖에도 어, 남대문 가면은 또 예쁜 아동복들 더 저렴하게 어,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언제 기회가 되면 이제 둘째 출산하고 나서 한번 남대문도 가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남대문도 있고 또 자라도 있고 뭐 몇 가지 플랫폼들이 좀 더 있습니다. 근데 저는 자라도 구매를 해봤지만 사실 자라도 담다 보면은 금방 금액이 올라가요. 그래서 상하의를 이만 원대에 <laughs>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이런 플랫폼이 제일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제가 직접 뭐 빨래도 해보고 이렇게 해봤을 때 소재나 이런 것들이 전혀 무너짐이 없고 괜찮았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이 막막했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혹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